안녕하세요, 크레이지빌입니다. 오늘은 제1회 축구선수 몸으로 말할게 맞춰봐! 손님이 축구선수를 몸으로 설명할 겁니다. 그럼 보시고 그 선수의 국적, 그 다음에 그 선수의 full name을 적어주셔야 정답이 성공됩니다. 꼴등은 메비우스를 직접 구매하셔서 구독자 한 분께 드려야 합니다.
이거 예정이
자, 박수, 박수, 박수!
없.
내 돈을 사서 내가 보내드린다고.
그렇죠. 구독자분들한테 그 정도 할 수 있잖아요. 이벤트 참여는 댓글에 1, 2, 3번 선수 중 몇 번이 꼴찌할 것 같다와 그 이유를 재미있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한 분 선정해서 딱 한 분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등이 아닌 꼴등을 맞춰주셔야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광안리 핵주먹입니다. 피파 온라인 1부터 지금까지 쭉 즐겨하고 있는 유저고요. 또 집에 플스, 피파 지금 2020인가요? 예, 플레이하고 있고, 조기 축구에는 다니지 않습니다만 <laughs> 또 왼발의 마법사, 예, 바로 저 광안리 핵주먹입니다.
맙소사, 맙소사. 안녕하세요. 크레이지 11의 심장 Y라고 합니다. 피파 1부터 지금은 안 하고 있지만 3까지 했고요. 위닝과 FM까지 제가 두루 다 했기 때문에 저를 믿어주신다면 저는 꼴찌를 안 합니다. 저를 투표하지 마세요.
Y님은 컴퓨터가 없어요 지금.
와이님은 게임을 한 적이 없습니다.
일단 피파 지금 4 요새 또 하고 있고요. 피파 온라인 3는 제가 구단 가치가 500억 현질 좀 많이 했습니다. FM은 2006부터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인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게임을 도와주실 손님은 몸으로 혹시 요즘 예민한데 인터뷰 가능한가요?
아, 예.
네. 손님은 오늘 게임 하는 동안 말을 일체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자, 첫 번째 선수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다 세 명 다 감을 못 잡고 있습니다. 자, 아니 중간에 있으신 분은 지금 굳으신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보여주시면 안 됩니까?
Op de paal. Vrij, maak het af. Van Nistelrooy. Het is in de 89e minuut alsnog.
자, 정답판을 들어주세요.
이거지 못 넣었잖아. 이거지. 페널티킥 못 넣었잖아 지금.
아니야.
정답자는 핵주먹님! 와, 와, 대단합니다. 와.
아, 그 도발하는 그거.
네.
본인의 승리를 예상하시는지.
네, 뭐 저번에도 가볍게 승리했듯이 뭐 이번 판도 뭐 가볍게.
누가 꼴등을 할 것 같나요?
둘 다 거기서 거긴데 뭐 조금 더 불안한 건 약간 Y님이 불안해 보이긴 하네요. 예, 그냥 불안해요. <laughs> 라이언 깁스. 라이언 깁스.
아유, 당연합니다. 제가 다 이겨버리겠습니다. 꼴찌 약간 설님이 제가 봤을 때 꼴찌 할것 같아요. 영 축구 쪽 지식이 생각보다 부족하신 것 같아요.
저게 뭐지?
비기요. 그렇죠. 일단은 둘 다 축구를 잘 모르더라고요. 보지도 않아요. 저는 그 핵주먹 Y님은 저랑 좀 개인적으로도 축구도 같이 하니까 좀 많이 알더라고요. FM이 엄청 중요하거든요.
알겠습니다. 아, 그만하시고. 다음 선수는 바로 이 선수입니다.
이거 재밌는데.